금값이 연일 사상 최고치를 찍고 있습니다. 해외에서는 한때 온스당 5,000달러를 넘겼다는 보도까지 나왔죠. 그런데요, 한국은행은 13년째 금을 한 톤도 더 사지 않았습니다. 우리나라 금 보유량은 104.4톤, 마지막 추가 매입이 2013년. 오늘 영상은 이 질문 하나로 시작합니다. 왜 세계는 금을 사는데 한국은행은 멈췄나? 먼저 말씀드릴게요. 이 영상은 지금 금 사라 같은 투자 권유가 아닙니다. 그리고 한은이 틀렸다, 정답은 이것 같은 단정도 하지 않습니다. 대신 국가가 위험을 관리하는 방식, 즉 국가의 비상금 통장인 외환보유액 안에서 금이 어떤 역할을 하는지를 이해하는 영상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한은이 다시 금을 살 가능성이 있는 조건도 팩트로 정리해볼게요. 팩트부터 깔끔하게 정리하겠습니다. 한국은행 금 보유량은 104.4톤입니다. 그리고 2013년 이후 추가 매입이 없습니다. 세계 순위는 2025년 말 기준 39위, 1년 사이 한 단계 하락했습니다. 여기서 시청자분들이 바로 떠올릴 질문이 있죠. 아니, 금값 이렇게 오르는데 그때라도 샀으면 좋았던 거 아닌가? 그런데요, 중앙은행의 금은 수익용 투자가 아니라 안전장치입니다. 그래서 판단 기준이 다릅니다. 그럼 더 중요한 질문. 세계 중앙은행들은 왜 요즘 금을 보험처럼 다시 사기 시작했을까? 최근 몇 년간 중앙은행들의 금 매입이 정말 강해졌습니다. 세계금위원회 WGC는 중앙은행들이 최근 3년 연속 연간 1000톤 이상을 순매입했다고 설명합니다. 그리고 2025년 조사에서도 향후 5년간 금 비중을 늘리겠다는 중앙은행이 76%로 더 늘었다고 나왔습니다. 이건 단순 유행이 아니라 세상이 바뀌는 방식에 대한 반응에 가깝습니다. 그럼 왜 금일까요? 이유는 크게 세 가지로 정리됩니다. 달러 하나로는 불안하다. 달러 자산은 여전히 핵심이지만 한쪽에 몰아두는 것 자체가 리스크가 될 수 있어요. 지정학 제재 리스크, 내 돈이 내 돈이 아닐 수도. 국가 간 갈등이 커질수록 결제 보관 동결 같은 이슈가 현실이 됩니다. 금은 누군가의 약속이 아니라 실물이죠. 위기 때 이자보다 살아남는 힘. WGC 조사에서도 금이 위기 시 성과, 인플레이션 헤지, 포트폴리오 분산에 유효하다는 이유가 크게 꼽힙니다. 그런데요, 이 흐름이 커질수록 더 이상해 보이는 나라가 있습니다. 바로 한국입니다. 세계가 사는데 한국은 왜 멈췄나? 이제 본론으로 들어갑니다. 한국은행이 금을 안 산 이유로 자주 나오는 설명이 있습니다. 변동성이 크고 현금화가 어렵다. 실제로 국내 보도에서도 한은 관계자 설명으로 이런 취지가 언급됩니다. 여기서 현금화가 무슨 뜻이냐면요. 중앙은행의 외환보유액은 위기 때 바로 꺼내 쓸 수 있어야 합니다. 달러가 급하게 필요하면 가장 빠른 자산은 현금, 국채 같은 유동성 자산이죠. 금은요? 가치 저장에는 강하지만 급전이 필요할 때 현금화 과정이 상대적으로 번거롭고 가격도 흔들릴 수 있다는 겁니다. 게다가 금은 이자가 없어요. 국채는 이자라도 주지만 금은 보관 비용도 들어갑니다. 즉, 한은 입장에서는 이런 계산이 가능합니다.
우리의 주 임무는 환율, 외환, 유동성, 금융 안정을 지키는 것. 그 목적에는 금보다 달러 유동성 자산이 더 실전적일 수 있다. 하지만 여기서 끝나면 영상이 재미없죠. 진짜 중요한 건 이것입니다. 한은이 멈춘 이유가 금이 나쁘다가 아니라 한국의 외환 전략이 금보다 다른 우선순위를 뒀다는 뜻일 수 있습니다. 그럼 질문. 그 전략은 지금도 맞을까요? 이제 장점과 단점을 공정하게 정리해 볼게요. 여기부터는 찬반이 갈립니다. 그래서 쟁점 5개로 정리해 드릴게요. 쟁점 하나. 금은 보험이다. 보험은 평소엔 아깝습니다. 하지만 위기 때는 있어서 다행이죠. WGC 조사도 중앙은행들이 금을 분산위기 대비로 본다고 말합니다. 쟁점 2. 달러, 국채는 여전히 주력 무기다. 위기 대응은 속도가 중요합니다. 현금성 국채 유동성은 즉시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금을 늘리는 게 늘 정답은 아니에요. 쟁점 3. 지금은 질서 변화 리스크가 커졌다. 최근 몇 년 중앙은행이 금을 늘린 건 단순 인플레 때문만이 아니라 지정학 무역 갈등 제재 리스크 때문이라는 해석이 강합니다. 쟁점 4. 금값이 비싼데 지금 사면 비싸 보일 때 사는 건 심리적으로 어렵습니다. 그래서 중앙은행은 보통 단번에 크게 사지 않고 중장기 분할 또는 조건부로 접근합니다. 쟁점 5. 국민 정서 그리고 중앙은행 실무금값이 오르면 왜 안 샀냐는 말이 커지고 금값이 흔들리면 괜히 샀다는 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중앙은행은 정서가 아니라 시스템으로 판단하려고 하죠. 좋습니다. 그럼 이제 딱 하나만 묻겠습니다. 한은은 앞으로도 계속 안 살까? 여기서부터가 오늘 영상의 핵심 결론 파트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팩트가 있습니다. 로이터 보도에 따르면 한국은행은 중장기적으로 금 매입을 고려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다만 언제 얼마나는 금 가격과 원화 방향 환율에 달려있다고 했죠. 이 한 문장은 의미가 큽니다. 영원히 안 산다가 아니라 조건이 맞으면 다시 살 수 있다로 프레임이 바뀐 거예요. 그럼 조건은 무엇일까요? 금 가격이 과열 국면을 벗어나 매입 부담이 낮아질 때, 원화 환율 방향이 안정되거나 외환 유동성 부담이 줄어들 때, 글로벌 리스크가 구조적으로 커져서 분산 필요성이 커질 때. 그런데 시청자분들이 가장 궁금한 건 이거죠. 그럼 한은이 금을 사면 우리도 따라 사야 해요? 아닙니다. 중앙은행의 판단은 국가 시스템 관점이고 개인의 자산 판단은 목표 기간 리스크가 완전히 다릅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투자 조언이 아니라 구조 이해로 마무리할게요. 정리하겠습니다. 한국은행 금은 104.4톤, 2013년 이후 그대로입니다. 세계는 최근 몇 년 중앙은행 금 매입 1000톤 흐름이 이어졌고 앞으로도 늘리겠다는 곳이 많습니다. 한은이 멈춘 이유는 금이 싫어서라기보다 유동성 변동성 현금화 같은 실무 판단이 작동한 결과로 설명됩니다. 하지만 최근에는 중장기 매입 검토 가능성도 공식적으로 언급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얻어야 할 핵심은 이겁니다. 금값이 오르느냐 내리느냐가 아니라 국가가 리스크를 어떻게 분산하는가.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 한은이 금 비중을 조금이라도 늘려야 한다. 아니면 지금처럼 달러 유동성 중심이 맞다. 댓글에 늘려야 한다, 지금이 맞다. 딱 한 단어로만 남겨주세요. 여러분 의견이 다음 영상 주제를 정하는데 큰 힌트가 됩니다. 찰나를 지혜로 바꾸는 콘텐츠, 찰나Vibe.